안녕, 제이. 나야, 난영이. 어, 있잖아. 나는 어렸을 때 우산을 안 가지고 다녔어. 그런데 한 번도 비를 맞아본 적이 없다? 우리 아빠가 항상 우산 들고 마중 나오셨거든. 맨날 그렇게 하늘만 바라보고 있더니 비가 내릴 거는 기가 막히게 알았나 봐. 그게 버릇이 돼서 그런가? 나는 어른이 돼서도 우산을 잘 안 챙겨 다녔어. 근데 그거 알아? 너가 내 이름 처음 불러주던 날, 그날이 내가 어른 되고 나서 누군가랑 우산을 같이 써본 날이야. 내가 너한테 반한 날이기도 하고. 제이, 네가 이걸 보고 있다는 건 지금 너한테 유쾌한 상황은 아니라는 거겠지? 아, 제이, 정말 이상한 거는 내가 죽도록 매달려온 길 대신에 얼떨결에 들어간 샛길에서 그토록 기다리던 오아시스를 만나게 된다는 거야. 네가 나한텐 그래. 넌 내가 상상할 수 없을 정말 아름다운 길로 안내해줬거든. 너무 힘들겠지만, 제이, 너무 오래 슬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너답게 네 목소리 그대로 그렇게 아름답게 살아줘. 그리고 잊지 마, 제이. 이 넓은 우주 어딘가에 널 응원하는 사람이 하나 있다는 거.